은혜롭게 잘 먹게 하시고 우리 선교 잘 다니게 하시며 오늘 나머지에 있는 선교 일정도 잘 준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갑시다. 아, 추워. 감사합니다. 과연 연습을 잘하고 있을까요? 연습 끝났어?
커트하고 있어요.
뭐라고?
커트.
커트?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이것도 나눠줄래요? 와! 와!
저희 4명.
저기 몇 명 있어? 이쪽이야? 뭐 하는데? 여기 왜 이렇게 어두컴두컴한데 저기는 밝은데. 어둠의 자식들이야? 아, 어? 머리 자르고 왔죠. 그 음료수 먹어요, 음료수. 여기는 왜 이렇게 웃음이 많으신가요? 여기는 아, 뭐 하시는데? 연습 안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중간 점검.
어? 둔별이는? 고기, 네가 주인공이 아니라 고기가 주인공이야. 아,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이 메가박스 가가지고 팝콘 사오기.
네, 팝콘을 사와서 이제 여기서 넷플릭스로 영화를 볼 겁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절대 안 진다 하셨는데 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직 안 졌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와! 혹시 절대 안 진다 하셨는데 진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 게 이긴 겁니다.
다녀오시지요. 우리 재미밖에 없죠. 다시 보내야 됩니다, 군대.
아, 깜짝이야.
아,
과장님, 다시 컷.
아, 그 안에 뭐 들었어요?
맛있는 거예요.
아니. 우와. 오.
맛있죠?
맞아요. 저 민트 좋아합니다.
근데 숟가락이 없네요.
아, 괜찮아요. 저 눈으로 먹어도 배부르죠.
그냥 배부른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컷, 컷, 컷.
인정, 인정. 이건 흉내라도 날 수 있지. 그거는 흉내도 못 내.
뭐 하고 있습니까?
저희 지금 영화 보고 있습니다.
영화 제목은 뭔가요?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아주 철학적인 영화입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사실 겁니까?
저는 여자 뭐야 매운다.
<laughs>
<laughs> 다스케트!
몇 시간째 자르고 있는 거야?
저희 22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용산.
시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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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